팔 일 오후 가평군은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을 맞아 기념행사 및 문화공연을 한석봉체육관에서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서태원 가평군수, 최정용 가평군 의장 및 군의원들, 최춘식 국회의원, 임광현 도의원, 관내 어르신들 등 칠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서태원 군수는 자녀들을 위해 앞만 보고 노력한 어르신들을 존경한다며 앞으로 어르신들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고 계신 어르신들을 뵈니 먼저 너무나 감사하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그동안 나를 위해서가 아닌 부모님을 모시고 자녀들을 뒷바라지하며 쉼없이 앞만 보고 노력하신 자랑스러운 아버님, 어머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부모님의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정용 의장과 최춘식 국회의원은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을 맞아 행사를 열게 된 것에 진심으로 축하한다며 이번 행사로 인해 어르신들이 즐거운 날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여러분의 노고가 있었기에 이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가평군 의회에서도 여러분의 노인 복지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건강에 다시 한번 그 활력소를 얻는 그런 날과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념사와 축사가 끝난 뒤 서태원 군수를 비롯한 의원들은 행사에 참석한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만수무강 기원 큰절과 어버이날 노래를 제창하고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브레이크뉴스 김현우입니다.